고상혜는 웃음치료에서 배운 것들을 활용해보면서 일상생활이 즐거워지기 시작했다. 생각해보니 고상혜는 평소에 사람들이 모두 우울해 보였었다. 그래서 그다지 웃을 일이 별로 없다고 생각했었다. 그런데 웃음 치료를 배우면서 알게 된 사실인데 내가 웃어야 다른 사람들도 나를 보고 웃어준다는 것이다. 집안에서 먼저 실습해보기로 했다. 나윤웅이 퇴근해서 왔다.
여보, <laughs> 다녀오셨어요?
웬일이야? 오늘 무슨 일 있어?
왜요? 제가 이렇게 웃으면서 맞이하니까 좋지 않아요?
고상혜는 생각했다. 역시 내가 조금만 더 노력하면 되겠구나. 그리고 배운 대로 감사 목록을 작성하기 시작했다.
감사 목록. 일. 더 늦기 전에 웃음을 찾게 해줘서 감사합니다. 이. 아이들이 잘 커줘서 감사합니다. 삼. 남편이 건강해서 감사합니다.